내 남편이 바람이 났어. 젊고 예쁜 여자랑 바람이 나면 찾아봐야겠다, 다시.
배신감과 남편을 죽여버리고 싶은 그 마음과 솔직히 얘기해줘.
어,
아, 집이라고!
어, 변호사 많이 알아야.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주간여성입니다.
주간여성입니다.
박민정, 최샛별입니다.
안성경.
혹시 요즘 드라마 부부의 세계 다들
응. 언니 봐요?
브라보! 되게 유명한 드라마 시리즈였어.
드라, 어.
어.
김희애 씨가 와가지고 리메이크를 한 거지.
음.
아니 뭐 그냥 영상에 홀라당 벗은 것만 계속 나오던데.
부부들이 봐야지 정말로 배신감과 남편을 죽여버리고 싶은 그 마음과
어. 음, 찾아봐야겠다, 다시. 어. 결국엔 남자가 또 잘못하는 거야? 근데 이경영이랑 김희애랑 바람을 난 거야?
그걸 알겠지.
뭐가 있는데 이렇게 오래 끌어? 팬티?
팬티, 콘돔 모든 사람을 다 의심하고 있는 상태야 지금.
아, 이 여자예요?
상대가 누군지
아, 아직 누군지
아, 몰라.
모르고 있어.
모르고.
상대가 몰라.
응.
핸드폰이 따로 있어.
어, 핸드폰이 따로 있네. 역시.
역시.
이렇게 핸드폰을 열어, 열어보겠지? 어, 여행 갔어? 어, 진짜 배신감 느끼겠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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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걸 보면서 느낀 게 살찌면 안 되겠네.
그렇대.
관리하고 살찌면 안 되고.
아니, 난 오히려 반대요.
왜?
김이 저렇게 이쁜데 바람 피면은.
근데 이게 젊음을 이길 수가 없네.
만약에 이렇게 남편이 이런 식으로 했어요. 그러면 남편 어떻게 잡아 죽일 거예요?
우선 증거 수집을 다 해서 영원 한 푼 그냥 뺏기지 않고 다 빼와야지.
당장에 가서는 머리채를 잡고 싶을 것 같은데.
어.
참아야 돼.
여기서도 변호사가 참으라 그러더라고.
참아야 돼. 언니는 그거 발견했어.
어. 나는 즉시 얼굴에 다 티가 날 것 같아.
어.
어.
밤마다 가위 들고 <laughs> 그 남편 옆에서 이걸.
뭘 잘라. <laughs>
그러니까 우리 신랑 친구도 비스무리한 사이가 있었던 친구가 있었대.
음. 음.
근데 우리는 막 슈슈 막 이러고 뭐라고 하잖아.
음, 음, 음. 어.
근데 남자들 사이에서는 아 그러냐? 뭐 막 이러면서 간섭을 안 한대.
음, 어쩌고저쩌고.
그냥 알고 있고 그걸 막 퍼뜨리지도 않고 그 무건으로 끝나니까 이게 서로 비밀 유지가 되는?
아.
거짓말 했던 것 중에 생각나시는 게 있으신가요?
우리, 우리 신랑은 나랑 결혼하기 전이었던 것 같아. 연애할 때 막 친구들이랑 어디 가고 막 이럴 때 몰래 가고 있어.
음.
분명히 내가 전화했어.
어.
이게 소리만 들어도 알잖아.
알지, 알지, 알지.
근데 남자들 모르나 봐.
음.
어, 나 집이래. 내가 <laughs> 바깥 소리 막 들리는데 내가
차 소리 막 들리는데.
<laughs>
집이야? 막 이랬더니 끝까지 집이라는 거야. 아
어.
어.
솔직히 얘기해. 아 집이라고!
화를 낸다, 거짓말 할 때 티나게?
어. 그래? 알았어. 그래서 끊었는데 그러고 나서 이제 전화를 자기는 못하지.
어. 야, 그치.
무서우니까.
어.
그래서 그 다음날 뭐 이렇게 했더니 얘가 이실직고 얘기를 하더라고.
음.
어떻게 알았니? 그래서 왜 몰라?
음.
소리가 다 들리는데. 그랬더니 자기는 집이라고 하면은 집인 줄 알
음.
알 거라고.
거라고 생각을 한 거지. 그렇게 남자들이 어
음, 음, 음.
단순해.
단순해.
남자들이 보면은 되게 소소한 거짓말 많이 해요. 저희도 남편이 회식을 하면 저는 터치를 안 하니까.
응.
근데 분명히 여덟 시에 회식을 시작했어. 열한 시쯤 되면은 자리를 옮기거나 집에 오거나 뭔가 있어야 되는데 자꾸 그 자리래.
응, 응, 응.
한 시에 전화를 해도 그 자리래.
이런 되게 소소한 거짓말에서 왜 하냐 이러면 굳이 그거를 뭐 그래서 뭘 옮기고 옮기고 그걸 왜 얘기해야 되냐. 그래서 나는 이런 일이 있으면 한 일주일을 잡고 한 세 번 정도 질문을 해요.
그런가 보다.
어디 가게를 갔는지, 똑같은 가게명을 대는지, 거짓말을 쳐서 다른 가게명을 대면 이제 걸리는 거지. <laughs>
응.
거짓말 생각나는 게 뭐 신랑 같은 경우는 보너스 같은 것들 받고서 얘기 안 하고 이런 것도 뭐 거짓말의 일종이라.
응, 응, 응. 응. 거짓말이지, 그거.
그지?
이건 명확한 거짓말이야.
근데 그래 들키면은 내가 받은 거니까 <laughs> 이러면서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막 넘어가더라고.
어. 그러니까 오히려 아무렇지도 않으니까 화를 내기가 힘들구나.
그지? 할 말 없.
며칠 전에 남편이 열한 시까지 야근을 하고 있는데 자다가 한 시에 눈을 떴는데 없는 거야. 그래서 한 시에 전화를 했었는데 회사래. 그래서 아, 일이 너무 늦는구나 하고 잠이 들었어. 새벽 세 시에 눈을 떴는데 안 온 거야.
응.
죽었어 이러고서는 사, 카톡을 했는데 야근 중이라는 거야. 근데 말이 안 되잖아.
어.
새벽 세 시까지 무슨 야근을 해.
어. 갔어, 그래서 갔어, 안 갔어?
어디 가요? 영상통화 그렇지! 그랬더니 진짜 사무실에서 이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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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스크 쓰고 이러고 일하고 있는 거야.
오.
야근을 한다 그러면 야근이라고 해야 되는데 세 시가 되는데 야근이라니까 못 믿겠는 거야. <laughs> 술집일 것 같고 막 그런 거 있잖아.
그래.
음, 있나요?
응.
없던 것 같은데.
거짓말?
거짓말?
아니 그냥 뭐 한 네 시에 일이 끝났는데 한 일곱 시까지 <laughs> 카페에 좀 있다가 어 지금 끝나서 갈게 뭐 이러고. 애교 아닌가요 이제?
아니 뭐 꽁돈 들어왔는데 뭐
응 뭐.
어, 그렇네.
집안일 위해서 쓰기 위해서 그냥
그치?
아우, 우린 생활비로 쓰는 거잖아.
입 다물고 있는 거 뭐 이런 거 애교
사실.
그럼.
아닌가요?
진짜
어.
나 며칠 전에 피부과 갔다 왔는데 얼마 쓰고 왔냐 해서 오만 원 쓰고 왔다고.
오십만 원 썼는데.
어, 뭐, 그거 사소한 거 아닌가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되게 속상할 것 같아.
화가 나.
내 남편이 바람이 났어. 근데 바람난 여자가 나보다 젊고 예쁜 여자랑 바람이 나면 속상할 것 같긴 해요. 우리들은 막 애 낳고 뭐 관리 못하고 막 이랬는데 대학생들 어린애들 막 예쁘게 하고 다니고 이러면 여자가 봐도 예쁜데 남자들은 오죽하겠어.
음. 그럼, 그럼.
그래서 오십만 원 쓴 거야, 피부과 가서. <laughs> 이런 드라마처럼 정말 부부의 끝을 달리는 일이 생기지 않게끔 서로 좀 조심하는 게 좋은 것 같고.
응.
뻔히 들키는 거짓말의 애교죠, 사실.
어, 어, 그치.
뭐, 알 거야, 알 거지.
본인들도 알 거야. 어느 선이 상대를 배신감 느끼게 하는지 안 하는지 정도는.
그치, 그치. 나도 그랬지만 되게 사소한 걸로 화내자.
음.
뭐 연락이 안 돼요.
그치, 어, 어, 어.
회사 갔는데 뭘 안 해줘요. 근데 그거를 굳이 바꾸려고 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바꾸려고 안 해도 바뀌는 남자를 제대로 만나는 게 중요한 것 같고, 그거를 막 애원하고 제발 뭐, 뭐 말 한마디만 해달라 이거를 부탁하고 부탁해서 해주는 남자는 계속 똑같은 사람인데 굳이 그게 바뀔까?
음. 음.
그 사람의 성품 중에 가장 해선 안 되는 게 거짓말이니까, 사실.
맞아.
응, 응.
초장에 잡아가지고 이제
맞아, 맞아.
그치, 그치.
아예 홍군형을 내주든지 다들.
어. 거짓말은 상대를 기만하는 행동이야.
그니까 기만하는
날 무시하는 거지 뭐.
어, 어, 어.
만약에 센 거다. 신혼 초보 아기가 없으면 초반에 잡아야 돼요.
그럼 애초에 잡아야지. 어, 초반에 잡아야지.
초반에 강하게 각서를 쓰든지 전 재산을 압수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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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한 번 더 걸리면은 뭐 뭐도 뺏고 뭐도 뺏고 개털을 만들겠다 이런 각서를 써서 꼭 도장을 찍어야 법적 효력이 있는 거야.
개편을 만들겠다.
알죠? 엄청 무서운 방임정이라는 거.
어. 그럼요.
엄청 무서워?
난 변호, 어, 변호사 많이 알아야.
어, 그럼 엄청 무서워.
그리고 이런 것도 너무 잡으면 또 안 돼. 선의의 거짓말 했다고 막 닭처럼 잡으면 남자들이 더 숨긴단
음, 음,
어, 맞아, 맞아.
말이야. 그냥 에이, 그렇게 말하지 말고 이렇게 얘기해줘도 난 괜찮아 이런 식으로 좀 하다 보면 그런 것들은 또 얘기하더라고.
내가 옛날에 정말 핸드폰 다 뒤지고 맨날 문자 확인하고 나도 피곤했고
근데 음, 막 서로
음, 그치.
어, 신랑도 피곤했고.
힘들어. 음.
근데 내가 막 보면 오히려 문자가 깨끗한 거야.
별거 없어. 음.
내가 볼 걸 아니까 내가 봤을 때 이건 약간 오해할 만한 내용이다.
그치, 그치, 그치.
음,
그냥 애초에 딱 지워버리는 거야.
음.
근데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애초에 안 보고 업셋하고 넘어가면 이 사람이 만약에 올바른 사람이다 그러면 나중에 사실 이를 해서 얘기를 어, 하게 되더라고.
음, 음. 그치, 그치. 실토를 한다고. 나 언니 얘기 들으니까 반대인 거야, 내가 약간.
응.
우리 신랑은 절대 막 그런 거 완전 철저한 사람이거든.
응.
음.
막 거짓말 정말 싫어하는 사람이에요.
응.
근데 최근에 핸드폰을 내가 깨졌었잖아요.
어,
신랑이 그거 보험 부- 분명히 해놓으라고 했었거든.
응.
내가 까먹 안 해놓은 거야.
응.
어, 어.
근데 핸드폰이 깨진 거야.
응.
이제 분명히 혼날 걸 알잖아.
응.
어, 그래가지고 보험회사 처리해 이랬어.
애들이 부셨다 그랬어? 어.
신랑이 분명히 큰 돈이 나갈 텐데 그래가지고 그냥 핸드폰을 바꿔버린 거야.
응.
네.
신랑이 못 알아봐? 바뀐 핸드폰?
핸드폰을 바, 그래가지고 비슷한 걸 바꾸려고 했는데 플러스를 해야 되는데
어.
어.
텐을 한 거야.
어.
신랑이 알아봤어?
걸린 거야. 딱 보자마자 알지.
큰일 나네네.
어.
그래서 그래가지고
이러니까 혼나는 거야.
어.
이러니까.
<laughs> 샛별 씨는 보험을 들으라고 그랬는데 안 들고
못하거든.
어.
깨진 걸로 혼나는 거보다는 핸드폰 바꾼 게 낫다 이거잖아.
어.
맞다는 거예요.
<laughs>
게을러서 그런 거야.
그러니까
게을러서 보험 처리, 그 보험 가입해놨는데 왜 안 했어?
지금 새로 핸드폰 하면서 신랑이 검찰해라 이랬어.
알지?
안 했어.
빨리 해.
거야.
이런 걸로 책 잡히면 안 된다고.
저는 기준이 항상 그래요. 신랑이 화낼까 안 낼까. 화낼 것 같으면 내가 잘못하는 거야.
잡혀 사시네요.
어. 되게 안 그럴 것 같아가지고 잡혀 산다니까?
어, 어, 어.
저는 어쨌든 거짓말을 하는 사람을 바꾸려고 하는 건 너무 힘든 것 같아요.
음.
서로 작은 뭐 귀여운 거짓말은 그럴 수 있지만 사건에 휘말릴 수 있을 만한 그런 거짓말을 한다는 건 위험한 사람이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 거는 서로 조심하고 하지 않도록 노력하고, 노력을 해서 안 된다면 굳이 그런 인연을 가야 하나라는 생각을 한번 해볼 법하다고 생각해요.
음. 음.
신뢰도 무너지고 그동안의 시간들이 다 무너지는 거기 때문에 서로 존중하면서 거짓말은 최대한 안 하는 게 오래 살 수 있는 노하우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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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서로 구체적으로 좀 얘기하고 배워가고 서로 맞춰가는 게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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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저희 부부의 거짓말을 약간 드라마에 빗대어서 얘기를 많이 나눠봤는데요.
음. 많은 거짓말을 하는 부부들도 있을 수 있고 커플들도 있을 수 있지만 어쨌든 서로의 사이 안에서 존중하고 피해가지 않는 사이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음.
이런 얘기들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도 좀 코멘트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네.
음, 구독도 많이 해주세요.
네.
<laughs>
저희는 다음에 재밌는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안녕!